안시성 뉴 제공, 서울 는 연합뉴스, 김승욱 기자 는 고구려와 당의 안시성 전투를 다룬 영화 안시성 2 개봉 6일째인 24일 200만 관객을 돌파했다.
안시성 홍보대 행사는 이날 저녁 영화진흥위원회 영화관 입장권 통합전산망 집계 기준 누적 관객 수가 200만 2,360명을 기록했다고 밝혔다. 전날까지 누적 관객 수가 140만 9,500명이었던 점을 고려하
면 이날 하루 적어도 60만 명 이상 관람한 것으로 추산된다.
배우 조인성, 남주혁, 엄태구, 박병은과 김광식 감독은 이날 20
0만 관객 돌파를 기념해 무대 인사 중 감사 인사를 전했다. 조인성은 영화 상영 후 관객의 박수가 나왔다는 댓글을 보고 정말 가슴이 뭉클했다. 흥행 주역은 바로 관객분들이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한다. 고 말했다.
영화는 안시성주 양만춘, 조인성분, 2 5천 군사로 20만에 달하는 당의 대군을
아는 안시성 전투를 스크린으로 옮긴 작품으로 웅장한 전투 장면이 백미로 꼽힌다. 안시성 200만 돌파 기념 인증샷 뉴 제공 KIND3@yna.co.kr 2018년 9월 24일 22시 25분 송고.